밤이, 아루, 반다리, 재롱이, 재롱이 왔제요? 오늘 추워서 안 올 줄 알더만 왔제요? 점순이, 달림이까지 다 있네. 어? 쿠키가 없다. 재롱이 밥 먹었어? 점심 먹었어? 응? 점심 안 먹지? 음, 밥 때 되면 그래 와야지 그래. 아루야, 오늘은 얼룩이는 혼자 쉬고 싶는 겁다. 자, 안 온다 그자? 음, 그래. 밥 좀 더 줄게. 먹자. 얼룩아, 저 드디어 집에 왔나? 응? 오늘 많이 쉬었어? 아이고, 얼룩이 돌아오니까 아재가 든든하게 좋네. 응? 그래. 아재한테는 역시 얼룩이 네가 있어야 돼. 아이고, 햇볕 따라 돈다 오늘, 그지? 아이고, 우리 달림이, 반다리, 점순이까지 얼룩이가 오니까 좋는갑네. 음, 그래. 루가, 컨디션 괜찮아? 음, 그래. <laughs> 아루, 아까 얼룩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줘서 고마워. 응? 얼룩이도 듬직해서 좋아. 음, 그래, 그래. 아이고, 착하다, 다들. 밤이랑 쿠키는 거기 있어? 아이고, 좋네. 그래.
재롱아, 빼뜨기 다 해가 먹자. 니가 먼저 먹으면 뭐야, 너? 그냥? 야, 빼뜨기가 아무도 안 먹는데 니가 먹어. 이빨, <laughs> 이빨 나간다. 이. 니 먹던 것만 먹어. 아직 그 손대기 없다. 이. 뭐야? 근데 다른 애들은 아무도 안 먹는데 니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님이. 설마 다른 것도 다 손댈 거야, 니? 아, 다른 거. 그거 먹던 거 먹어, 먹던 거. 그렇지, 그렇지. 먹던 거 먹어. 희한하네. 빼뜨기를 다 먹네. 달림아, 너가 고구마 빼뜨기 먹는다. 응? 엄마 왜 그런 걸 드세요? 해봐. 응? 달림이는 엄마 왔는데 안 내려와봐? 아, 반달이. 오늘 엄마 안 똑같이 싶은데. 아이고. 빼뜨기 이것도 저 위로 다시 해가 내려야 됐더니 이거 니, 뭐, 니 다 못 보고 없겠다. 아직 겨울에 먹을 거 없겠다. 야들아, 너 그 비교주야 할매 올라오지.
그런 게.
깡패야? 응? 일로 가. 달림아, 반달아. 그거 너 비교주야 할매 올라오지. 그 할매 또 저, 저, 저 작대기 엉덩이 한 대씩 맞는다. 이.
응.
<laughs> 비켜줄 생각이 전혀 없네.
그래.
할매야, 그 아들이 쇠가빠지 깎아놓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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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감을 그래. 못 보여? 응?
무서, 무서워서 무게진다.
그거 좀 반칙이지 않수? 에이, 참네. 야, 너가 비켜주라, 할매 올라오시게.
<laughs> 할매 짝대기던데.
녹았나? 아이고, 그진도 없었고.
너무 무서운데 할매가 만만하구만. 그냥 올라올 수 있겠어요? 못 올라오겠는데. <laughs>
아이고. <laughs>
달리면 안 된다. 할매 몸이, 몸이 불편잖아. 그러니까 너가 비키드려야지.
그래, 못 뛰기.
봐라, 내가 보고 할매가 못됐다 하잖아.